이렇게 환경이 변화되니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laughs> 해주실 거죠?
여러분, 집안에서 독서 분위기를 만드는데 삼 대 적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강성태? 아니죠. 라마? 아니겠죠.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스마트폰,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텔레비전, 마지막으로 강적이 나옵니다. 여기. 아, 진짜 강적이에요. 제가 이거 보고 되게 재밌었는데 마지막 강적이 누구냐? 아빠입니다. 아빠. 저자분께서 실제 경험하신 게 나오는데요. 거실을 완전히 서재처럼 바꾸려고 했는데 집안에서 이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소파와 텔레비전 없애겠다 했더니 남편분께서, 제가 남편분 존경합니다. 아, 너무 귀여우세요. 네. 소파와 텔레비전을 버린다면 나도 함께 버려라. 야, 이거는 네. 옛날에 단발령 내려왔을 때 부모가 주신 내 머리카락을 자를 바에는 내 목을 잘라가라, 이런 정신이죠. 이 소파 이거 내 분신인데 누구보다 나와 스킨십을 <laughs> 많이 했고, 그리고 여러분 티비는 내가 누구보다 눈을 오랫동안 마주쳤고요. 저기도 소파가 있죠. 오죽하면 제가 작업실로 소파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책 방송한다고 이거 책 읽다가 어떻게 되냐, 수시로 저 달려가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이거 어, 너무 편해. 일어나야 되는데. 아이고, 정신 차려야지. 여튼 이 남편분도 아마 저랑 비슷한 어떤 느낌이셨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나의 신체 일부가 없어지는 이런 느낌이겠죠. 근데 마침 이 저자분께서 이사를 가시면서 소파가 너무 오래됐다는 이유로 소파를 없애셨고, 그리고 그 티비는 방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거실에 큰 탁자를 놓고 식구분들이 다 같이 이제 책을 읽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텔레비전이 있던 벽면에는 책장을 쫙 놨고요. 여러분, 이렇게 환경이 바뀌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책을 뭐 안 읽을 수가 없는 거죠. 여기 뭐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첫째 자녀분께서 일 년에 무려 책을 삼백팔십 권을 읽으셨고요. 둘째 자녀분께서 칠십 권을 읽으셨다는 거예요. 초등학생인데. 원래는 엄마가 아무리 말을 해도 따라 읽지 않았는데 이렇게 환경이 변화되니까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읽으면서도 또 반성을 했습니다. 야, 이거 일단 나부터 <laughs> 소파를 좀 어떻게 해야겠다. 이거 자꾸 뒤집으니까 저 소파 갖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